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부산 기장군 출신 새누리당 윤상직 의원입니다. 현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이라는 한마디로 정의할 만큼 갈등과 혼란이 팽배해 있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해 대통령이 탄핵 소추를 당하고 매 주말마다 태극기 집회, 촛불 집회가 열리는 등 우리 사회는 극심한 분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정치권은 이를 수습하기보다는 당리 당략에 따라서 갈등과 분열을 부추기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제 우리 정치권은 갈등과 분열이 아닌 통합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기 위하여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예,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나와주십시오. 예, 지금 우리나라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마치 구한말 조선을 두고 열강이 각축을 벌이던 때와 같이 매우 위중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국내외적으로 어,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우리 국제 환경도 변해 있고 또 국내 여건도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 또 경제적인 난제들도 있고 대북 문제 힘든데 이 어떻게 보면 대북 어, 문제를 비롯한 국내 문제와 또 국제 문제가 복합적으로 어려움을 주고 있는 어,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급변하고 있는 이런 국제정세에 우리가 국가를 보존하고 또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국론 통일이 어, 필요합니다. 사실 갈등과 혼란은 법, 제도, 시스템에 따라서 이렇게 공정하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어, 권한대행께 질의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심판은 정치적 책임을 묻는 것입니까? 법적 책임을 묻는 것입니까?
우리 헌법에 보면 공무원 등이 그 직무에 위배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경우에 탄핵 검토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헌법과 법률 위반 여부에 대해서 헌재가 독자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구도 헌재의 심판에 영향력을 미쳐서는 안 될 것이며 현재 헌재 결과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심판 결과를 예단하거나 또 용인만이 죄인 것처럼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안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어저께 그 조선일보에 우리 그 원로 법조인께서 내신 광고 보셨죠? 탄핵 심판 관련해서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한번 화면 좀 띄워보시죠.
아마 저도 음, 네, 저도 그 광고를 보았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지만은 저로서는 여기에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가 않다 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원로 법조인께서 저렇게 광고를 냈다는 자체는 또, 어, 탄핵 심판 소추 사유를 보는 시각들이 또 다양한 시각들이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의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야당 지도자가 탄핵을 기각하면 혁명이라고 이렇게 선동하거나 야당이 날짜를 정해 탄핵 인용을 조기에 결정하라고 이렇게 압력을 가하는 것, 또 촛불 시위를 부추기는 것은 선동 정치이자 바로 헌정 질서에 저는 문란 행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특별검사의 일 차 수사기간이 유월 말까지입니다. 특검에서 삼십 일 수사기간 연장을 신청하면 받아들이겠습니까? 입장을 말씀해 주십시오.
뭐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어, 특검의 수사기간이 아직 이십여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상당한 기간입니다. 지금 단계에서 어, 연장을 검토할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네, 저는 설사 특검이 수사기간 연장을 신청한다 하더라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특검의 수사기간 연장은 오로지 탄핵이 인용될 때 파면된 대통령이 여성 피의자로서 수갑을 찬 모습을 국민들에게 꼭, 꼭 보여주겠다는 그런 외에는 저는 설명이 되질 않습니다. 이는 우리 헌정사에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될 것이며 또 우리 국민들 가슴에 회한의 큰 상처를 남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사기간 연장 정말 하지 마십시오. 사드 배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저는 중국의 협박이나 어떤 보복에 굴복해서 나약한 모습을 보이는 순간 대한민국은 자주독립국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국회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 사드 배치 문제는 북한의 초단기간 내에 급증하는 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이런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과 국가의 안위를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자위적 조치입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국가의 존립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단계에서 사드 배치를 통해서 북핵 위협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다고 저희는 판단합니다. 또 그래서 한미 간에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데 그 협의 내용대로 가급적 조속한 시간 안에 배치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판단입니다.
그 롯데그룹 이사에서 부지교환 빨리 이렇게 그 의결하라고 좀 독촉을 하십시오. 이거야말로 국익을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국가가 있고 나서 기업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권한대행 지지율이 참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답변하기가 조금
예, 저는 지금 우리 국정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다 모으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일반적인 국민의 시각도 같을 거로 생각합니다. 어, 작년 십이월 구일 권한대행이 된 이후 지금까지 한 두 달 국정을 정말 안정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그러한 평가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두고 야당에서 대통령 코스프레라든가 또 박 대통령 아바타로 비판하는 것은 정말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야당은 또 사드 배치를 다음 정권 넘겨라, 성과연봉제, 노동개혁 다음 정권에 넘겨라, 특별수사기간 연장해라, 청와대 압수수색 협조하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야당은 권한대행 임무를 마치 야당의 꼭두각시 역할에 한정하는 것 같은데 이거 동의 못하시죠? 할 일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은 나라의 일을 맡은 입장에서 국정에 공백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국민들의 민생을 챙기는 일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한시라도 뒤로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뭐 제가 많이 부족한 점을 보여서 그렇겠습니다만은, 어, 뭐 대통령 코스프레니 하는 이런 말씀은 정말 유감스럽고, 어, 안타까운 말씀입니다.
네. 그 지금 권한대행을 두고 지금 대권 출마 여부를 빨리 밝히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야당이 처음 주장한 대로 책임 총리제로 갔거나 또 김병준 총리 후보자 인준을 거부하지 않았다면은 권한대행께서 이러한 독촉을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제게 주어진 상황에서 제게 주어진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있는 능력 최대한 다해서 국민들을 위해, 국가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그 야당이 권한대행의 출마 여부를 사실 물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 권한대행께서는 야당의 정치 공세가 아무리 거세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내각을 장악하시고 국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해 주시기를 주문드리겠습니다. 그 태극기 집회 참가자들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분들도 우리 국민입니다. 예. 이분들의 목소리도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물론입니다. 정부에서는 모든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경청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쪽의 이야기들도 저희들이 충분히 수렴하고 있습니다.
예. 그 우리 사회는 뭐 제왕적 대통령, 제왕적 오너, 귀족 노조, 무소불위의 검찰 등 통제받지 않는 권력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대대적인 개혁이 필요하죠.
예, 여러 문제들과 적폐들에 대해서 어, 좀 개헌하기 위한, 개혁을 위한 그런 노력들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권한대행께 묻겠습니다. 예, 개혁의 우선순위가 있습니까? 재벌개혁은 급하고 개헌이나 노동개혁은 천천히 해도 됩니까?
국민을 위한 정책들은 급하고 먼저 해야 될 것들이 없습니다. 저희들이 역량이 되는 한 모든 것들이 함께 병행해서 국민들의 삶의 질을 바꾸고 또 우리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저희는 그렇게 국무회의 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그 특히 개헌과 관련해서는 또 그 분권형 권력 구조가 꼭 필요하다 했고 이미 국민적 공감대 형성되어 있고 또 그동안에 여러 가지 시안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선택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 개헌특위가 구성되어서 개헌안 마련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각 정당들이 개헌의 진정성만 있으면은 개정헌법에 따라서 대통령 선거까지도 충분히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뭐 충분하고 신속한 그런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저희들은 뜻만 있으면 또 국민들의 힘만 모아지면 어, 뭘 아주 오랜 기간이 필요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법무부 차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급변하고 있는 이런 국제정세에 우리가 국가를 보존하고 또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국론 통일이 어, 필요합니다. 사실 갈등과 혼란은 법, 제도, 시스템에 따라서 이렇게 공정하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어, 권한대행께 질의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심판은 정치적 책임을 묻는 것입니까? 법적 책임을 묻는 것입니까?
우리 헌법에 보면 공무원 등이 그 직무에
벌리던 때와 같이 매우 위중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국내외적으로 어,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우리 국제 환경도 변해 있고 또 국내 여건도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 또 경제적인 난제들도 있고 대북 문제 힘든데 이 어떻게 보면 대북 어, 문제를 비롯한 국내 문제와 또 국제 문제가 복합적으로 어려움을 주고 있는 어, 심각한 상황.
우리 정치권은 이를 수습하기보다는 당리 당략에 따라서 갈등과 분열을 부추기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제 우리 정치권은 갈등과 분열이 아닌 통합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기 위하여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나와주십시오.
예, 지금 우리나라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마치 구한말 조선을 두고 열강이 각축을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부산 기장군 출신 새누리당 윤상직 의원입니다. 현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이라는 한마디로 정의할 만큼 갈등과 혼란이 팽배해 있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해 대통령이 탄핵소추를 당하고 매 주말마다 태극기 집회, 촛불 집회가 열리는 등 우리 사회는 극심한 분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